아, 이거 어제 게임 마지막 판에 그거 죽은 게 개오바였어. 에어포트 터널 붙어 있는 거 보니까 리조트 쪽인가요? 리조트는 설치할 필요는 없어요. 어제 설치를 해놨으니까 가서 그 시체 checking만 하면 되고, 하는 김에 혹시라도 트리를 돌고 있을 scav들 머리 헤드샷 하는 거 노려봅시다. 지금은 그냥 멀리서 노려도 돼요. AP shotgun, AP slug라서 여기 앞에서 그거 해도 괜찮아요. 저격 scav 한번 보고 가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. 내 AP 탄 다 날라갔어. 눈물이 나요 지금. 내 지갑에도 지금 AP탄 11개가 사라진 거라고. 이번엔 도는 애 없네요. 이래? 명령어 같은 거 웬만하면 다 없어요. 설정 안 해놨어. 하나. 동료들만 싹 끼고 나가고 싶거든요. 그래서 찍고 일로. 여기 들렀다 가죠. Scav headshot 해야 되니까. 어? 저 이번 drops 때 준 게 솔딘이에요. 하나입니다. 일단은 피어보트로 갑시다. 확실히 쇼라인은 할 거면 야간으로 해야겠어요. 이 주간보다 야간이 훨씬 안전하니까 의문사 가는 게 많이 줄어들었어. 안 아까워. 아, 이건 헤드샷이다. 이건 진짜 헤드샷이다. 눈뽕 봐. 개지려. 물 좀 챙겨야 될 것 같은데. 물, 까비. 물, 까비. 이건 챙겨야 돼요. 깜짝 놀랬잖아, 또.
Вон, вон, вон он, сука!
또 여기 있어. 깜짝이야. 뭐야, 여기도 떠? 아, 그리고 유튜브 채널에 걸러져가지고 다른 분들한테는 안 보일 텐데요. 그런 식의 댓글을 다는 분들이 엄청 많아졌어요, 최근에. 뭐래더라? 그냥 대충 어떤 식의 발언이라면은, 아니, 그냥 게임만 하는, 뭐 녹화 같은 거 안 하고 게임만 하는 나도 지금 레벨 30 몇 찍었고 뭐 40 몇 찍었는데, 이 새끼는 뭐 유튜브 한답시고 녹화하고 이러는 애가 무슨 이제 20몇 렙이냐 이러면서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, 제가 올리는 컨텐츠가 워낙 그게 날먹처럼 보이니까 그렇게 얘기하실 수 있는데 오히려 페널티입니다. 이거 하루에 2시간 이상 하면은 영상이 터져요. 일기라는 컨셉을 맞추기 위해서 하루에 2시간 이상을 플레이를 안 하는데 그거를 조금만 좀 감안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헤드샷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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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합의. 이따 오면서 잡읍시다. 여기 하나 더 위에 굳건히 서있다. 이게 뭐야, 유저야? 유저네요. 보스인가? 보스인데 얘기 안 할 리가 없잖아. 유저인 것 같은데? 에? 아니 여기 얘 이상하다. 얜 또 왜 유저야? 아닌데? 이거 전판이잖아. 아니 이거 기록은 또 왜 안 알려줘? <laughs> 진짜 짜증나. 아니 그 결과를 못 보니까 내가 유저한테 죽은 건지 보스한테 죽은 건지 아니면 scav한테 귀가 뚫려 죽은 건지도 모르겠어. 터널이 있으니까 또 아까랑 똑같은 스폰이네요. 뭐야 이거. 님들은 이거 안 보이죠? Alt R 하니까 성능 오버레이 떠. GPU 사용 90%야. 방금 생각해보니까 저 112호실 안 갔다 왔어요. 리그드 게임 같은 경우에는 제일 위험한 게 리조트인데 리조트는 끝났으니까 좀 편하게 해도 되긴 해요. 문제는 저 동료들을 한 번도 못 깼다는 게 문제네. 어차피 근데 동료들 3은 실패하는 퀘스트거든. 보이는 scav는 또 없네. 깜짝이야. 놓쳤다? 그냥 놓쳤어요. 아깝네. 동선을 보면은 여기서 찍고 피어보트로 가는 게 맞는데. 깜짝이야. 아, 심신미약인가봐. 풀스 치는 소리에도 깜짝깜짝 놀래 뭐. 얘야 뭐야. 형 개족이 좀 일정한데?
빠집시다 일단. 저거 무섭네요. 이거 이번에는 부잣집을 먼저 가고 마지막으로 피어보트를 갑시다. 그게 더 그렇게 해야겠다. 방금 총소리가 너무 이쪽에서 들려. 하나 scav 있긴 한데. 우와, 너 뭐냐? 야, 거기서 쏘는 건 아니야. 그건 진짜 선 넘는 거야. 아니, 뭐 몇 미터나 되는데 저거를 지금. 아, 근데 저건 진짜 선 넘었어, 저거. 저격 scav. 거의 한 200 몇 미터 될 것 같은데. Scav가 저렇게 쏘니까 총소리 하나만 들려도 깜짝깜짝 놀라잖아, 그냥. 유저가 죽었고 dog tag이 없잖아요. 유저한테 죽은 거거든요. 하고 빨리 빠집시다. 혹시나 했는데 세니타한테 죽었나 생각을 했는데 그건 아닌 것 같고. 스파투어는 컬트? 스파투어는 다음에 합시다. 동선이 조금 꼬여서 솔직한 마음으로는 그냥 피어보트가 탈출구였으면 좋겠는데요. 그 설치 또 여기 설치 아니야? 아니, 야, 이상하다. 이거 깨고 나면은 이제 굳이 야간으로 갈 필요 없긴 해요. 열려있어라. 아하, 이거 참. 그냥 터널로 나갑시다. 그냥 해안가 타고 쭉 가면 될 것 같거든요. 동선 근데 진짜 레전드긴 하네. 아니, 방금 거 기록이 아예 사라졌네. 없네.